함께한 기억들이 너무 소중해. 시간이 지날수록 커져만 가는 이 사랑, 간절한 내 맘이.
길 가는 사람 붙들고 물어봐. 있을 수 있는 일인가? 있을 수 있다고 한 사람 없어.
사장님이 갖고 계신 걸 다 뺏어드릴까요? 내 손으로 철저하게 망가뜨리고 싶어요.
왜 아버지에 대한 생각은 안 하니? 너와 어머니를 버리고 가신 분이니까.
내가 사람을 불러줄 테니까 그 사람하고 얘기를 좀 해봐요.
그러지 말고 앞으로 잘 지내보자고.
그 이후에 흥신소에서 연락 안 왔어?
한마디만 해보시라고요. 그러니까 한마디만 하시라고요. 한마디만.